그림과 함께하는 건강한 시니어 생활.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시니어 채널의 라비다예요. 오늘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혹시 그림을 그려본 지가 언제인가요? 아마 어린 시절 미술 시간 이후로는 한 번도 붓을 잡아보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나는 그림 재능이 없어. 이제 와서 그림을 배우기엔 너무 늦었어. 하고 생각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늘은 그런 편견들을 모두 날려버릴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60대, 70대에 처음 붓을 잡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분들이 얼마나 큰 변화와 기쁨을 경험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림 그리기가 우리 시니어 생활에 어떤 놀라운 선물을 가져다 주는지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먼저 그림 그리기가 우리 뇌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부터 살펴볼게요. 그림을 그릴 때는 우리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어요. 색깔을 인식하고 형태를 파악하고 손의 움직임을 조절하고 창의적으로 표현하는 모든 과정이 뇌를 자극해요. 특히 치매 예방에 정말 효과적이라고 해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기억하며 복잡한 사고를 하는 과정이 뇌의 신경 연결을 강화시키거든요. 한 연구에 따르면 그림 그리기를 꾸준히 하는 시니어들의 인지 능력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훨씬 높게 유지된다고 해요. 그리고 집중력도 놀랍게 향상돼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 주변의 모든 것을 잊고 오로지 캔버스에만 몰입하게 되는 시간이 있어요. 이런 깊은 집중 상태가 뇌의 전두엽을 강화시키고 전반적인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어요. 손과 눈의 협응력도 개선돼요. 붓을 잡고 세밀한 터치를 하면서 손가락의 소근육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것이 손목과 손가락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고 일상생활에서의 섬세한 동작들도 더 수월해져요. 정서적인 효과들도 정말 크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스트레스가 해소된다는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 동안에는 일상의 걱정거리들을 잠시 내려놓게 되어요. 마치 명상을 하는 것처럼 마음이 평온해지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어요. 우울감이나 외로움도 많이 줄어들어요. 색칠하고 그리는 과정 자체가 치유 효과가 있고 완성된 작품을 보면서 느끼는 성취감이 자존감을 높여줘요. 내가 이런 걸 그릴 수 있구나 하는 놀라움과 기쁨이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감정 표현도 자유로워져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복잡한 감정들을 색깔과 선으로 표현할 수 있게 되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요. 행복한 기억은 밝은 색으로, 그리운 마음은 부드러운 색조로 표현하면서 내면의 감정들을 정리할 수 있어요. 자신감도 크게 향상돼요. 처음에는 이게 뭔가 싶었던 그림들이 점점 나아지는 것을 보면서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을 얻게 되어요. 이런 자신감이 그림 그리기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해보려는 용기로 이어져요. 사회적인 효과들도 무시할 수 없어요. 그림을 배우러 문화센터나 미술학원에 다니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요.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대화하고 작품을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친구가 생기기도 해요. 전시회나 그림 모임에 참여하면서 사회 활동도 늘어나요. 우리 동네 문화센터에서 전시회를 하는데 제 그림도 걸렸어요 라고 자랑할 때의 그 뿌듯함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가족들과의 관계도 좋아져요. 손주들에게 그림을 그려주거나 함께 그림을 그리면서 새로운 소통의 창구가 생겨요. 할머니가 그린 그림이에요. 할아버지가 그림도 그리세요? 하면서 손주들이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해요. 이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실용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부담 없는 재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비싼 재료를 살 필요 없어요. 연필과 종이 또는 간단한 색연필 세트면 충분해요. 수채화를 해보고 싶으시다면 기본적인 물감 12색 세트와 붓 몇 개, 수채화 종이만 있으면 시작할 수 있어요. 너무 많은 재료를 한 번에 사면 오히려 부담스러우니까 조금씩 필요한 것들을 추가해 나가세요. 두 번째는 쉬운 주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복잡한 풍경화나 인물화에 도전하지 마시고 간단한 과일, 꽃, 나무 같은 것들부터 그려보세요. 집에 있는 사과나 바나나를 놓고 그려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시작이에요. 아니면 좋아하는 사진을 보고 따라 그려보는 것도 좋아요. 여행에서 찍은 사진이나 아름다운 풍경 사진을 보면서 그려보면 그때의 추억도 되살릴 수 있고 더욱 의미 있는 작업이 될 거예요. 세 번째는 완벽하려고 하지 않는 마음가짐이에요. 잘 그려야 한다는 부담을 버리세요. 그림은 잘 그리는 것보다 즐기는 것이 더 중요해요. 선이 삐뚤삐뚤해도 색칠이 경계를 벗어나도 괜찮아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만의 개성이고 매력이에요. 피카소도 모든 아이는 예술가다. 문제는 어른이 되어서도 예술가로 남는 것이다라고 했잖아요. 어린아이처럼 자유롭고 즐겁게 그리시면 되어요. 네 번째는 꾸준히 하는 것이에요. 하루에 30분이라도 좋으니 꾸준히 그려보세요. 매일 조금씩 하는 것이 가끔 몰아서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림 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오늘의 기분이나 날씨를 간단한 그림으로 표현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혼자 하면 금세 포기하기 쉽지만 함께 하는 동료들이 있으면 동기부여도 되고 더 즐겁게 할 수 있어요. 문화센터 강좌를 신청하거나 동네 그림 모임을 찾아보세요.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많은 그림 강의가 있으니까 집에서도 충분히 배울 수 있어요. 유튜브에도 시니어를 위한 그림 그리기 채널들이 많으니 활용해보세요. 여섯 번째는 다양한 기법을 시도해보는 거예요. 연필 드로잉, 수채화, 아크릴화, 색연필, 파스텔 등.
여러 가지 재료와 기법들을 경험해 보면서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보세요. 각각의 재료마다 다른 매력과 특성이 있어요. 수채화는 부드럽고 투명한 느낌이 좋고 아크릴은 선명하고 다양한 표현이 가능해요. 색연필은 언제든 쉽게 꺼내서 그릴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일곱 번째는 자신만의 작품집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린 그림들을 모아서 스케치북에 보관하거나 액자에 넣어서 집안에 전시해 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서 실력이 늘어가는 과정을 볼 수 있어서 정말 뿌듯할 거예요. 디지털 시대답게 스마트폰으로 작품 사진을 찍어서 가족들과 공유하거나 SNS에 올려보는 것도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어요. 여덟 번째는 관찰력을 기르는 거예요. 일상에서 보는 모든 것들을 그림의 소재로 생각해 보세요. 길가의 꽃, 창밖의 풍경, 식탁 위의 과일, 손주의 모습 등 모든 것이 그림의 소재가 될 수 있어요. 관찰하는 눈이 생기면 세상이 더 아름답게 보여요. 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것들의 색깔, 형태, 질감을 자세히 보게 되면서 일상이 더 풍요로워져요. 건강관리 측면에서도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오래 앉아서 그리면 어깨와 목이 경직될 수 있으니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적절한 높이의 의자와 테이블을 사용하시고 충분한 조명을 확보해서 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세요. 손목이 아프면 잠시 쉬었다가 하시고 무리하지 마세요. 그림 그리기는 즐거움을 위한 것이니 고통을 참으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림이 나와도 그건 역시 소중한 경험이에요. 실패작이라고 생각했던 그림도 나중에 보면 나름의 매력이 있을 수 있어요. 모든 그림은 그 순간에 여러분을 담고 있는 소중한 기록이거든요. 그림을 그리면서 새로운 자신을 발견해 보세요. 나는 파란색을 좋아하는구나. 나는 꽃보다 나무를 그리는 게 더 재미있구나. 나는 세밀한 표현보다 대담한 붓터치가 더 어울리는구나. 이런 발견들이 자신에 대해 더 잘 알게 해줄 거예요. 그림은 나이에 상관없이 시작할 수 있는 평생 취미예요. 80세에 시작해도 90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할머니 모세스라고 불린 애너 메리 라버천 모저스는 78세에 본격적인 화가 활동을 시작해서 101세까지 1600점이 넘는 작품을 남겼어요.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용기예요. 오늘 당장 연필 하나를 들고 눈앞에 보이는 것 하나를 그려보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의 시작일지도 몰라요. 그림 그리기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새로운 세상을 여는 열쇠예요. 건강해지는 뇌, 평온해지는 마음, 늘어나는 자신감, 새로운 인간관계, 가족과의 깊어지는 유대감까지. 붓 하나로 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도 화가가 될 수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림은 여러분이 즐겁게 그린 바로 그 그림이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새로운 도전의 용기를 드렸기를 바랍니다.
붓을 든 여러분의 손에서 어떤 아름다운 작품들이 탄생할지 정말 기대돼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도 창의적인 하루 보내세요. 라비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모두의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